지금 한국 조선업이 좀 이상한 호황을 맞고 있습니다. 전 세계의 선박 주문은 확 줄었는데 한국 조선사들의 이익은 오히려 늘어나는 이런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거든요. 아니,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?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질문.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입니다. 보통 시장 논리대로라면 주문이 줄면 이익도 같이 줄어야 정상이잖아요. 그런데 한국 조선업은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이 역설 뒤에 숨겨진 비밀을 함께 찾아보시죠.
좋습니다. 그럼 이 기이한 시장 상황부터 한번 제대로 짚어보죠. 도대체 어떻게 수주가 줄었는데 오히려 이익이 늘어나는 이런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
이 표가 바로 그 역설의 핵심을 딱 보여주는데요. 보시면 2025년 3분기까지 전 세계 신규 선박 수주량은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무려 43%나 뚝 떨어졌어요. 그런데 오른쪽을 한번 보세요. 신조선가, 그러니까 새 배의 가격은 지난 10년 평균보다 29%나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수주량은 이렇게 폭락했는데 배값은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? 그 이유는 바로 공급자 우위 시장이라는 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한국의 주요 조선소들은 이미 앞으로 3년치 이상의 일감을 꽉 채워놓은 상태예요. 배를 만들 공간, 즉 도크가 꽉 차 있으니 주문이 좀 줄어도 아쉬울 게 하나도 없는 거죠. 오히려 수익성 높은 주문만 골라받을 수 있는, 말 그대로 갑의 위치에서 가격을 결정할 힘을 갖게 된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비싼 돈을 기꺼이 내면서까지 배를 주문하는 큰 손은 대체 누구일까요? 바로 여기서 이 역설의 해답이 나옵니다. 엄청난 수요의 파도가 저 멀리 미국에서부터 밀려오고 있거든요. 미국의 수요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. 첫째는 셰일가스를 기반으로 전 세계에 에너지를 공급하려는 목적. 그리고 둘째는 자국의 상선과 해군 함대를 다시 일으켜 세우려는 목적입니다. 자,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자, 이 숫자 117%. 정말 엄청나죠? 미국이 2029년까지 액화천연가스, LNG 수출량을 2024년보다 무려 117%나 늘리겠다는 계획이에요. 이 어마어마한 양을 실어 나르려면 당연히 뭐가 필요하겠어요? 그렇죠. 바로 수많은 LNG 운반선입니다.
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 조선업의 진짜 실력이 드러납니다. 전 세계 LNG 운반선 시장의 67%, 거의 3분의 2를 우리 한국이 꽉 잡고 있거든요. 이게 그냥 배가 아니라 엄청난 기술력이 필요한 고부가가치 선박이라서 사실상 한국 아니면 만들기가 힘듭니다. 그러니 미국발 LNG 붐의 최대 수혜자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.
근데 이게 LNG뿐만이 아니에요. 미국이 지금 중국과의 해군력 격차를 줄이고 낡은 상선들을 바꾸려고 대대적인 함대 재건에 나섰거든요. 근데 흥미로운 건 자기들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미국을 위한 선박법 같은 법안들을 통해서 한국 같은 동맹국들이 상선과 함정 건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주고 있다는 겁니다.
하지만 이 황금 같은 기회에는 아주 까다로운 조건, 뭐랄까 일종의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이 모든 배를 미국 땅 안에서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.
이 표를 보시면 그 어려움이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. 한국은 뭐 인프라, 인력, 공급망 다 잘 갖춰져 있지만 미국은 완전 정반대 상황인 거죠. 인프라는 낡았고 숙련공은 부족하고 공급망도 뭐 거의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 하는 수준입니다.
그리고 가장 큰 벽은 뭐니 뭐니 해도 인건비입니다. 이 차트 좀 보세요. 해양 엔지니어나 용접공 같은 핵심 인력들 임금이 미국이 우리보다 1.7배에서 최대 2배나 높아요. 여기에 뭐 잔업이나 특근도 잘 안 하려는 문화적인 차이까지 더해지면 정말 생산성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 도전이 되는 거죠.
그래서 우리 한국 조선사들이 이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기로 했습니다. 최근에 미국 조선소를 아예 사들이거나 합작법인을 만들어서 현지의 생산 기지를 직접 마련하는 그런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.
그런데 이 복잡한 방정식에 또 다른 변수가 하나 툭 튀어나옵니다. 바로 예측 불가능한 미중 무역 갈등이라는 리스크죠.
자, 시간 순서대로 한번 따라가 보죠. 2025년 초 미국이 중국 선박의 제재를 딱 발표하니까 컨테이너선 주문이 한국으로 확 쏠리면서 반짝 특수를 누렸어요. 하지만 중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. 바로 맞대응에 나섰고 결국 양국은 최근에 이 제재들을 1년간 잠시 멈추기로 합의했습니다.
이 문장이 지금 상황을 정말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단기적인 이익이 장기적인 리스크가 되었다. 그러니까 제재 덕분에 잠깐 봤던 꿀은 사라지고 오히려 앞으로 갈등이 다시 심해지면 우리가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신세가 될 수 있다는 불확실성만 남게 된 거죠.
자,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하게 얽힌 기회와 위기 속에서 한국 조선업은 과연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할까요? 먼저 우리가 지금 뭘 잘하고 있는지 우리의 강점부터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무엇보다 기초 체력이 아주 튼튼합니다. 수익성도 꾸준히 좋아지고 있고 대부분의 조선소들이 앞으로 3년치 일감은 걱정 없을 정도로 꽉 차 있어요. 또 지난 몇 년간 자본을 확충해서 재무구조도 아주 탄탄하게 다져놨죠. 그러니까 미래의 도전에 맞설 힘은 충분히 비축해뒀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지금 우리 한국 조선업 분명 역사적인 기회의 바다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도전은 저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것보다 낯선 미국 땅의 공장과 문화를 성공적으로 항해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과연 이 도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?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한국 조선업의 미래를 결정하게 되겠죠.